자, 지금부터 타운텐트 설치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텐트를 들고 말려있는 텐트를 피도록 합니다. 필 때 보면은 수리탄 고리 같은 게 있습니다. 수리탄 고리 이렇게 요걸 양쪽을 잡고 펼쳐줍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펼쳐주시면 되고, 그리고 폴대를 꺼내서 연결을 합니다. 폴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전부 다 고무줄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낀 다음에 X자로 일단 놔놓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똑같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연결하신 다음에 X자로 놓고 아무데나 가까운 쪽에 수리탄 고리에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을 연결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쪽에 또 연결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아까침에 연결해 놓은 수리탄 고리가 빠지지 않도록 살살 누르면서 밀면서 이쪽에도 똑같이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똑같이 활처럼 휘면서 연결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개의 폴대를 동시에 잡고 이렇게 세웁니다. 일단 가까운 쪽에 있는 제일 가까운 거를 먼저 끼시고 그 다음으로 와서 또 끼십니다. 그리고 이제 쓰러지지 않기 때문에 손을 놓으셔도 됩니다.
NG.
잠깐, 여기는 <clears throat> 그냥 잡은 상태로 쓰러지지 않게 잡고 있고, 이렇게 하시고 이쪽도 네 군데에서 이렇게 하면은 일단 지지가 됐고, 차례대로 보이는 것들 다 끼시면 됩니다. 돌아가면서 끼시면 됩니다. 텐트가 크기 때문에 <laughs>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너 텐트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라이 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라이를 꺼내서 보시면은 긴 줄이 있는 쪽이 입구입니다. 입구. 또 던지신 다음에 입구가 앞쪽으로 오게 하고 차례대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물론 두 분이서 하시면 더 좋겠지만 혼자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팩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망치가 팩을 가지고 모자란 것 같은데. 팩이 모자라네. 그리고 자, 또 그리고 캐노피 폴대를
빠졌어, 저쪽에.
응?
8분 30초.
그리고 여기에 캐노피 폴대를 세우고 세우고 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
딱 지금 10분 이제 끝낼 거야.
이 상태에서 팩이 없어. 이제 더 하나씩 원래 이렇게 쭉쭉쭉쭉 정면에서 찍으면은 완성된 모양 나쁘지 않게 나올 거야. 몇 개가 부족한 거야?
폐기 없을 시 비상시 대처 능력. 돌멩이 주소. <laughs>
아니, 뭐이씨, 하나도 없어. 어떻게 해? 아, 여기 있구나. 이씨.
이거는 카트 없이 그대로 생중계 되는 거야.
아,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있는 관계로 해서 여기서 돌아가면서 이제 팽팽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굳이 안 박으셔도 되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정도만 하시면 되고, 여기까지 하시면 완성된 겁니다. 이제 비가 많이 올 경우를 대비해서는 뭐 배수로를 미리 파놓으시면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놓으시면은 되겠습니다. 비가 안 올 것 같으면 굳이 배수로를 파실 필요는 없습니다. 배수로는 나중에 그 흔적도 남고 나름대로 자연이 훼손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는 상태라는 게 확실하다고 하면 배수로는 굳이 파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요 공간이 좀 햇빛을 가려주고 하는 그늘막 공간인데 여기서 응용 동작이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만 해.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매트리스를 까시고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문을 고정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상 뉴스포츠에서 타운텐트 설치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즐거운 캠핑 되시기 바랍니다.
인사해야지.
<laughs> 자, 즐거운 캠핑 되시기 바랍니다.